야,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. 그거 완전 꿀팁인데 내가 딱 정리해줄게. 일단 경제적 자유가 뭔지부터 알아야지. 돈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거. 부럽지? 근데 말야, 돈을 막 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. 바로 똑똑한 투자야. 첫 번째, 적금은 이제 그만. 금리는 낮고 물가 상승률은 무섭잖아. 은행에 돈 넣어두면 오히려 손해야. 두 번째, 주식 투자. 물론 위험하지만 제대로 하면 대박 찬스야. 삼성전자, 애플 같은 우량주에 장기 투자하는 거 추천. 세 번째, 부동산 투자. 건물주 되는 상상 해봤지? 근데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. 네 번째, ETF. 주식, 채권, 금 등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꿀템. 초보 투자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. 자, 그럼 뭘 해야 할까? 자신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찾아라. 주식, 펀드, 부동산 등. 분산 투자는 필수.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. 정보를 꾸준히 습득하고 공부하는 건 기본. 어때? 이제 좀 감이 오지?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봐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고 좋아요랑 구독은 센스. 그럼 안녕.